다 이긴 것 같아! <laughs> 이걸 다 이긴 것 같아. 나쁘지 않은데?
네, 나쁘지 않네요.
아.
네, 맞아? 이거 갈게요.
안녕하세요.
아, 랭커다, 랭커야.
아니, 하필 달기지냐. 슈발 구슬 했는데도 달기지가 걸리네. 아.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자꾸 오해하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네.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마음을 비우고 눈앞의 임무에 집중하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가죠.
오, 사, 삼,
자, 갑시다. 파이팅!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가벼운 소상이다. 넌
파이팅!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무사할 거야.
어, 야, 점프, 점프 빠졌다, 왼쪽에. 이거 체력 압박 넣을 수 있겠다.
맥클이 있어요.
맥크리 있고, 맥크리 있고,
왼쪽에 맥크리야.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지었어! 맥크리 지었어!
맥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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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클
왼쪽에!
맥크리 재웠대.
필.
필이야, 맥크리 필이야!
맥클 필. 아, 필이라니까.
짤.
하겠다, 필.
돌격해.
맥크리 컷!
위도, 윈선 형 힐한테 기다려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상대 윈스턴 개피해요.
윈스 필, 윈스 필, 상대, 상대 필.
점피.
각성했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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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아나 피 컷.
루시오 반피, 루시오 반피, 힐 밴까지. 각성한다, 각성한다.
그거 맥크리 지, 재운 거 지렸습니다, 형님.
오케이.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아, 근데 빨리 포커싱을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판만 안 하다, 판만 안 하다, 판만 안 하다.
아, 괜찮아. 바로.
네.
그렇죠.
나이스.
와, 맥 개 잘해. 갑시다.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이거 이 층 잡고 내려가면 될 듯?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예, 트레 나왔어요.
트레 이제 나왔어. 어, 까비, 까비, 까비.
아이고. 다시 가야 될 듯?
뭐 맞은 거지?
빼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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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줘. 이게 씨발.
피가 한 번에 다 까였네?
뺐다 가야 돼.
뚝배기 맞았나?
괜찮아, 바로 오면 돼, 형.
다시 교전에 돌입해. 이게 도움이 될 거다.
나노 겐지 가면 되겠다.
배틀에 이 윈스턴
나노 겐지.
용어 구십이야.
치료제 투여했다.
쟤네가 탱커 좀 조져야 되는데. 형님, 공검 준비됐습니다.
어?
일단 온 거 치죠, 좀.
거기 힐한데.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잡아, 원숭이, 원숭이 무조건! 아니, 보세요.
치료 실시.
나 비트온, 나 비트온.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주지 마봐.
비트온, 비트온. 야, 우리 맥크리, 우리 맥크리.
어, 맥크리 형. 내 뒤에, 내 뒤에 트레.
기다려봐, 기다려봐. 원숭이 공 빠졌어. 기다려봐. 성향, 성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성향까지 빠졌다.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돼.
아, 기다리지.
무슨 필?
윈스턴 국까지 빠지고.
트렐벤, 트렐벤 반필.
빠져야 돼, 이거 빠져야 돼, 형들. 윈스턴 없잖아.
네, 빠졌다, 빠졌다.
트래피 숫자를.
네, 원숭이 궁에다가 석양 빠졌어요.
넌 내가 지킨다.
그래, 물렸다.
빠지자.
에, 공 뺐어, 공 뺐어. 빨리 빼야 돼, 빨리.
아, 윈스턴인데. 아, 맞아.
아, 아깝다. 재울 수 있어.
얘는 나한테 맡겨.
갑시다, 이제. 네, 온다.
궁 많이 빠졌어. 맥크리 석양이랑 윈스턴 궁이랑.
궁 갑시다, 이 층.
가자.
에, 뽕감 쓰자. 원숭이 먼저 때려주세요. 주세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마피트 쓸게요.
저 자요, 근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다.
더 치료받아.
디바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자요.
힐 좀.
반필. 윈스턴 있어요, 반필.
죽었어요?
우리 맥크리.
넌 무사할 거야.
가버렸네.
아, 윈스턴 형 살릴 수 있었는데.
아.
트리필, 상대 트리필. 해받고.
여기 거점 밟을 사람이 없는 건가? 아까부터 계속 거점이 먹히지?
이걸 자다니.
비트도 했는데, 아깝네.
아니면 그냥 이거 젠야타 들고 갈까요?
야타 넣을까, 내가?
야타 넣고 이 층 먹고 하면 편할 것 같은데. 쟤네 겐지가 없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예.
우리
이러면 우리 라인 디바 케어 안 되겠는데.
계속 거점 밟을 사람이 없어요.
아,
라인, 뭐야, 라인 나왔는데?
그러니까 조합이 잘 모르겠다.
그럴 거면 내가 안 하려 했어요.
트레 부조화. 트레카!
그랬죠.
뚝배기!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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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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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윈스턴 피!
윈스 반피, 윈스 반피. 윈스 정면에 반피.
윈스턴 피!
디바 부조화, 디바 부조화.
윈스턴 피!
윈스턴 부조화 걸어줄게. 윈스턴 부조화 걸어줄게.
오른쪽 위에 석양.
석양 조심해.
그냥
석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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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양.
내 쪽에 윈스턴 문다.
너 오른쪽 밑에, 그냥
아무도 안 봐줘. 윈스턴 필, 윈스턴 필인데, 아.
야, 우리 대학교 민다.
트레 반피. 디바 부셨어요.
뭐야.
아, 윈스 필.
윈스턴 이거 한 명만 봐줬으면 되는데, 나. 우리 힐러 다 죽었어, 형들.
한 칸, 한 칸, 한 칸! 아. 이거 라인 말고 윈스턴이 나을 텐데. 지금 운영 답답한데. 어차피 맥크리라서. 그럼 내가 솔져야 돼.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윈스턴 나 한 명만 봐주지.
아, 이거 라인 하실 거예요?
근데 아나 벤치 빠졌어요.
윈스턴 뭐 개무리하면서 뛰는데?
아니면 이거 우리 리퍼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윈스 지금 이렇게 막 뛰는데 어떻게 안 돼?
윈스턴 부조화.
윈스 무좋아.
맥크리 부조화.
맥크리 혼자, 맥크리 혼자, 맥크리 부자 반피.
맥크리 반피.
윈스턴 부조화 다시.
거점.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원숭이 피!
루시필.
아, 이거 윈스턴 해주세요.
라인형 이거 케어 안 돼, 우리.
윈스턴 부자, 윈스턴 부자, 필.
어.
뒤에 트레.
아.
아이고.
거점에 루시오 필. 아니, 거점 아무도 못 밟네, 우리.
아, 아니, 윈선.
라인 형, 외, 외, 외국인이야?
이거, 아, 이거 아니면 우리가 바꿔, 안 해야 돼.
헤이, 라인, 윈스턴 플리즈.
순환이 다시 시작되리니
외국인이야?
이거 안, 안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궁 있어요, 이제?
어, 나도 초월 있어가지고.
아, 그럼 가죠, 한번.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그냥 거점 다 같이 밟고 싸워요. 이 층 가지 말고. 이 층 가면 고통만 받아.
네네네.
라인님, 일 층으로 와요, 일 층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라인 왜 저래?
뭐야, 소통 되구만. 루시오 뚝배기 안 돼.
트레, 트래피. 트래피, 역행 빠짐.
선, 선비트, 선비트, 선비트 넣어봐.
저 물려요, 저 물려요.
선비트 넣어! 아니, 이거, 나 필이야, 형.
윈선 개피, 윈선 개피.
루시오 형 뭐해?
윈선 커. 계속 교환인데, 이러면.
뒤에 트레 좀 봐줘, 뒤에 트레.
운명과는 다른 결과로
루시오 형 내 마이크 안 들려?
<laughs> 진짜 왜.
왜, 왜, 뭐라 했는데, 뭐라 했는데.
선비트 넣으라 했잖아.
아, 그러냐? 미안하다, 못 들었다.
어.
집중해, 집중해, 안 돼.
우리 육궁이야, 육궁.
집중해.
이번에 궁 한번 빼고 가든가. 얘네, 얘네도 거의 육궁이야.
이번, 이번에 내가 먼저 비트 쓸 거 아니면 가서 판단할까?
그냥 밟아보자.
아, 먼저 비트 쓰고?
밟고, 밟고 가자. 밟자, 밟자, 밟자.
먼저 비트 쓰고 간다고?
밟고 생각하자.
거점을 밟아요, 거점을.
아, 선초월 쓸게, 선초월 쓸게. 무비트 써.
가자, 일단 가자, 가자.
선초월이야, 선초월이야!
쓸게, 쓸게.
아, 뭐.
아, 쟤는 진짜 못 받았다.
아, 마이크.
공 안 썼지?
왜 이렇게 말, 왜 이렇게 말, 말을.
어. 초월 왜 안 썼어요, 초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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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초, 초월 쓸라니까 비트 나오는데?
고통, 훌륭한 스승,
예, 쓰지 마요.
뭐야, 저격로야? 뭐야?
아, 제발. 왜 또 아나가 나와.
하나 여자야, 이거.
아, 가자. 아니, 괜찮아, 괜찮아. 가면 돼.
아나 진짜 근데 이거 디바가 나 이거 맞는데.
다시 거점, 거점 밟아봐요, 다시.
아니, 힐러가 못 살아요.
디바가 있는데.
디바 부자.
아, 그래. 해봐, 해봐, 해봐.
디바 부자.
뒤에, 뒤에 트레.
아, 우리 겐지 안 보여요, 거기.
윈스턴 부자, 윈스턴 부자, 윈스턴 부자, 윈스턴 부자. 디바 부자. 송하나 부자.
아나 개피.
쟤 누가, 나와. 맥크리 부자.
오른쪽에 맥크리 조심해, 오른쪽에.
트레 필, 트레 필.
아나 반피해요.
고유를 채워.
아나 개피.
아.
윈스턴 부자, 윈스턴 부자.
제발, 제발, 제발.
아, 석양 왜 올라. 디바가 없다.
윈스턴 부자.
아.
윈스턴 필.
아나 힐 안 돼.
윈스턴 필이래, 윈스턴 필.
아, 라인 힐 안 돼, 거기.
윈선 계속 쓰고 있는데, 안, 필이 아니에요.
디바.
디바, 디바 필.
디바, 디바 필.
송하나, 송하나 부자.
바로 가자, 이거 자꾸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이거 돼, 이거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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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돼. 트레 필.
루시오 부자, 루시오, 루시오 필. 루시오 필.
맥크리 짤.
어.
아나 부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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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트레 부자, 뚝배기 안 돼. 윈스턴 부자, 그, 갈게. 윈스턴 부자.
거점 밟으면서 해요, 거점 밟으면서. 라인이 거점 밟아줘. 우리 아나 가, 야, 우리 아나, 우리 아나 가는 중, 우리 아나 가는 중.
디바 부자, 디바 부자. 나 초월 또 있어. 디바 부자.
아나.
아, 나, 나, 나 지켜야 돼. 아, 나 초월 있는데.
아나 왔어?
겐지 필.
아나 왔어?
겐지 필인데? 아씨.
아나, 아, 우리 겐지 일 밴이야. 우리 세 명 다 일 밴, 다 일 밴이야, 우리.
아나 피 숫자로 일. 아.
나 가자마자 초월 돼.
좀만 뺏어 해줘라. 총갈이다, 총갈.
나이스.
가자마 초월 쏠게.
아나님 뽕 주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부수다 좋다.
남은 시간 십
윈스 반피, 윈스 필.
아, 나 이거.
이거 부셨다.
아, 미.
디바 깼다, 디바 깼다, 디바 깼다.
루시오 잡았어요. 윈선,
윈선 부자, 윈서피, 윈서피, 윈서피! 필이야, 녹여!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트래필.
윈선 짤.
라인 케어 안 돼, 라인 케어 안 돼.
겐지 부자, 겐지 부자.
아나 좀 없어.
트래필.
겐지 짤.
트레 부자.
아나필. 아나컷.
트레 됐어, 트레 됐어.
컷.
루시오 반피.
디바필. 아나컷.
루시오 반피.
루시오, 루시오 부자, 걸어놨어, 필이야.
동하나필. 동하나컷.
윈선 부자, 다시 윈선 부자.
윈스턴필. 윈스턴 컷.
호빵 호빵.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고.
종료.
아, 나 진짜 자꾸 진지하게 하네. 씨발, 미치겠네.
점수 이 대 영. 공수 변
아, 좀 예능으로 해야 되는데, 이상하게 빡게임이 돼요, 자꾸.
어, 아니, 빡겜 해야 돼, 방금은.
아, 예.
아, 개빡, 개빡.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아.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새벽 큐 못 돌리겠다. 너무 힘들다, 진짜로.
수비는 하나 넣을게.
아, 김연, 삼 일 늘려달라니, 무슨, 오늘 끝내야죠.
쳐내라, 아이디 불러라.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배, 뭐야. 아, 치킨 올라가 버렸네.
블랙, 블랙 걸게 아이디 불러라.
배 못 이겼는데, 아, 뭐지?
야타 넣을까? 야타가 날라나?
어, 일단 수비 때는 아나가 확실히 좋긴 해요.
오케이, 오케이.
그, 네. 여긴 아나가 좋아서. 질풍참 쓸 때 헤드판정 뜨던데, 오, 우클릭 질풍참이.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집중하자, 성태야. 집중하라. 정신 챙기라. 정신 챙기라.
냠냠쩝쩝통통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냠냠쩝쩝님! 열 개 감사합니다. 정신 챙기라! 집중! 집중! 서든어택 개새끼다!
조심히 말 한마디만.
족같은 새끼야!
성태형 수고했어
집중해라.
오케이.
물결표 랭커 치읓 치읓.
치료제 투여했다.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집중, 집중, 끝까지 집중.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마이팅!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파이팅!
이 층.
우리 힐러들 다 거점에 있어요. 루시우랑 아나.
아, 아깝다, 저거. 아,
얘는 나한테 맡겨.
지하 일 층.
우리 먼저 물던가 해야 돼요. 쟤네 맥크리라서.
쓰레기 개피.
윈스, 윈스 반피, 윈스 반피, 윈스 호빵 빨리, 윈스 호빵 빨리, 윈스 필.
나이스.
나이스.
덮쳐, 덮쳐, 덮쳐. 와봐.
그 다음에 디바, 그 다음에 디바, 그 다음에 디바, 그 다음에
그 정도는 안
힐 밴 넣어줄게.
디바.
heal ban, heal
앞에.
맥크리 보자, 맥크리.
ban 다 넣었어, 힐 밴 다 넣었어!
아이면 아!
재웠어, 재웠어.
그이?
나이스.
그이 류재영.
나 뺐어.
와. 그이 더스. 와, 근데 힐 밴, 씨. 나이스. 용검 육십이요?
치료제 투여했다.
오케이. 나 육십팔. 뭐야, 트레 뭐야? 어, 놀래라. 와, 원컵 날 뻔했어. 내 뒤에 트레 있어.
그래, 역행.
울베 쪽.
얘네 이 층 가요.
이제 괜찮을 거야.
뒤에 트레. 지금 맥크리 있거든요. 먼저 물던가 아니면은 트레 생각하고 먼저 물던가 해야 돼요.
뒤에 트레.
비죠, 저기.
루시 형, 나 봐줘야 돼. 뒤에 트레 있어.
맥크리 상관없어.
아나 혼자 있다. 아나피.
우리 윈스턴 죽어요.
아나, 아나피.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나컷.
맥크리 죽.
아, 재울 수 있는데, 아. 한 방. 아이고, 아까봐. 맥크리 오른쪽, 왼쪽, 맥크리 오른쪽. 트레 형, 뒤에.
맥크리 이 층에 있어요.
떨어졌어. 일 층으로 떨어졌어.
우리 반피.
오른쪽으로.
아직 내가 필요해.
맥크리 필, 맥크리 필, 거점에. 짤. 아, 맥크리 필, 짤.
석양.
아, 윈스턴 피 숫자로 일 남았는데, 진짜.
나이스, 나이스. 나 가고 있어.
나이스. 할만한데?
힐 줄게, 힐 줄게. 피 없는 사람. 가는 중, 가는 중 들어가봐.
이제도 있... 아, 죽었네.
윈스턴 궁 빠졌어요.
민선이 형, 뒤에서 힐 받고 가. 힐 받고 가.
생명력을 회복시켜.
오케이, 두 칸 주고 가자, 천천히.
오케이.
두 칸 주고 가자.
가자, 가야 돼. 윈선이 형.
가자, 가자, 가자. 아나 형, 아나, 아나 물어봐, 민선이 형.
거점을 지켜.
보배야 돼, 윈선이 형.
나, 나 왜, 아, 내가 비벼야 돼? 왜 내가 비벼야 돼?
아니, 아니야. 아니, 왜 안 와? 아, 조용.
아.
아, 저 새끼 뭐냐.
씨발. 아, 외국인인가 봐요, 여기. 이거 잣된 것 같은데요?
아, 좆됐다, 이거. 비트 있어, 비트 있어!
윈스턴 피해.
왼쪽 이 층에 아나요?
윈선 공도 있어, 윈선 공도 있어. 아, 저 새끼 뭐야, 진짜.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나이스!
루시오 먼저. 루시오 반.
윈선 공인데 왜 안 써?
루시필.
넌 내가 지킨다.
나왔다.
그 놔두죠? 너무 많이 맞아주셨는데? 그냥 잡을게요.
얘, 얘 이 새끼 럼블로 왔냐? 아이디 또 바꾼 거 아니야?
외국인인 것 같아요, 우리 윈스턴.
아, 아니구나.
아,
랭킹
네, 말이 안 통해요.
토가 나온다, 토가 나와.
백, 백삼십이네.
알아.
백삼십이네. 아니야, 외국인이야, 외국인.
트레 이 층.
외국인이야, 외국인.
쟤네, 그래도 쟤네 다 아니라서 충분히, 네, 변수 있어요. 쟤네, 쟤네 다 없음.
외국인이야, 외국인.
아, 나 물리면 바로 말해요.
네, 외국인인 것 같아요.
저 바로 갈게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일단 뻥, 뻥, 뻥.
또 용검 왔어요. 나노 겐지로 한번 막죠?
오케이. 콜 줘.
윈스턴이 같이 들어가줘야 돼, 디바님이랑.
교전에
윈스턴 외국인이야. 콜 안 돼. 벌써 빠졌고. 방 나와?
지금 주세요.
넌 강해졌다.
아, 뭐야, 전면 하나.
하나님 루시오 좀.
오케이. 힐 줄게.
하나 두 명 자르고 좌요. 동시에 배가지고.
알아.
이 층 트레, 이 층 트레.
계속 치료해줄게.
트레, 뒤에.
얘네 빠져요.
아유.
우리 아나뽕 몇이야, 아나뽕.
나 썼어, 방금.
아, 오케이.
나노 겐지 갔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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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제 괜찮을 거야.
트레 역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네 안 알아서 이거 막을 수 있어요.
일 층에 윈스턴.
생명력을 회복시켜.
아, 맥크리가 좀 쏘네. 얘네 오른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정면, 정면도 있고, 정면에
정면, 정면, 정면.
정면인가?
맥크리. 다시 이 층 가는 것 같은데?
맥크리 가는, 아, 이 층, 이 층, 이 층.
이제 괜찮을 거야.
이번에 비트 구십삼이에요. 곧 될 거야.
정면에 윈스턴 점프하려고 그런다.
트레 짤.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피 숫자로 일. 짤.
너의 뒤엔 내가 있다.
힐한데 뒤로 와야 돼. 뒤로 와야 돼.
지은님 별풍선 천 개 감사합니다.
뒤로 와야 돼.
먹자, 이거 그냥. 못 먹나?
아, 비트 돼요, 이번에.
용검 오십?
생명력을 회복시켜.
아, 이거 우리, 우리 이번에 아나 죽을 것 같으면 그냥 비트 쓸게요.
오케이.
리퍼 나왔어요, 리퍼. 맥크리 빠지고.
천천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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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회장님이야? 천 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잠깐만 형님 감사합니다.
넌 내가 지켜.
고맙습니다.
정면 트레.
나, 나 너무. 용검 몇이야?
뒤는 나한테 맡겨.
팔십이요.
채워, 채워, 채워.
강해졌다. 돌격해!
야, 우리 아나 물려. 거점 돌아와.
누가 밀었어.
아, 아, 안 물려, 안 물려.
내 괜찮아.
끝.
비트 써야 돼, 이거.
그 정도는 아니야.
디바 필이야, 디바 필이야.
윈선도, 윈선도 개피, 윈선도 개피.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진짜 필.
디바 부셨어요.
디바 메카컷, 디바 메카컷.
어그로 우지에 끌고 있어, 어그로 우지에 끌고 있어.
윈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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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선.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피 따길. 트레 피 숫자로 일. 짤.
지었어, 깨우지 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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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일로 날랐어.
오케이.
나이스.
거점을 지켜야 해. 가라.
나이스.
계속 치료해 줄 테니.
됐고, 깔끔하고.
네, 자폭 받았어요, 비트랑. 송 하나 잡으려다가
솔저, 솔저 리퍼, 솔저 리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불저리퍼 안 좋을 텐데.
솔저 필. 아, 나 잔다.
리퍼 나왔네.
죽어야죠.
오케이. 막아주자.
버텨서. 오케이.
다시 교전에 돌입해.
버텨주셔야 돼요.
힐 밴 많거든. 못 돌아, 못 돌아, 못 돌아.
힐 밴, 힐 밴!
어, 조심.
아, 솔저 피 숫자로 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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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빼, 빼, 빼.
솔저 피 숫자로 일.
윈서봉 줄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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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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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우리 윈선 해줘야 돼, 윈선이.
주고 있어, 주고 있어.
윈선 개피.
야, 윈스 필, 윈스 필.
윈선, 윈선 필, 윈선 필.
윈스는 윈스 필. 트렌디 윈스 필.
와, 힐 밴.
자,
힐 밴 오지게 넣었다.
정면에 리퍼, 망령 빠졌어. 이쪽 주시 밟아보자.
아, 이쪽 주세요.
다 비켜.
천천히.
슈 개피어.
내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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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좀만 빼, 좀만 빼.
슈, 아니, 둘 다 못 잡나. 아, 필인데.
나이스.
빼, 빨리 빼, 빨리 빼. 우리 아나 뽕면, 아나 뽕면.
방금 썼어, 육십. 근데 육십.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피톤, 피톤 거의.
치료제 투여했다.
아, 우리 실베.
좀 아플 거야.
힐 밴 많거든? 또 못 들어와. 천천히 해봐.
피톤, 피톤. 야, 상대 궁 이제 리퍼 궁 있을 거야.
동거먼.
디바 매트릭스 맡겨.
네.
오케이, 나 구십이거든? 수라야, 빨리 채울게.
남은 시간 육십 초.
네.
이번에 나노 겐지 할 수 있어, 나노 겐지. 상대 비트 빠졌잖아.
오케이.
나, 나처럼 빨리 앉자, 나처럼 빨리 앉자, 하세요.
나노겐지로 막으면 돼요, 나노겐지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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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시간 포기다가.
가벼운 부상이다.
상대 아직 송하나.
넌 무사할 거야.
송하나야, 그냥 맞아주지 마요.
오른쪽으로 와요.
안 맞아주면 마지막 선에 나노겐지로 막음. 형님, 저 위치 보이시죠? 위에.
나로 찼어, 오케이.
아, 이 초 뒤에 주세요.
오케이. 지금?
네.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뽕리퍼, 뽕리퍼, 뽕리퍼.
위에 솔저, 위에 솔저! 이 층 솔저! 프리, 프리드!
솔저하게, 이층 솔저하게, 이층 솔저하게.
좆됐다, 이거.
솔저 잡으면 할만해요. 거점.
도배해야 돼! 도배해야 돼!
괜찮아, 괜찮아. 나, 나 살리고 있어. 이거, 할, 이거 할만해, 할만해! 나 살았어.
내가 계속 치유해줄게.
다이벤, 다이벤, 탱, 두
윈스턴 잡자, 윈스턴.
다이베, 다이베!
탱커, 다이벤! 한 명 채우고, 한 명 채우고!
아, 밀었어, 와!
남은 시간 십
자폭 이거를?
천천히. 디바 살렸어, 디바 살렸어. 이 층에 솔저, 이 층에 솔저! 솔저 봐야 돼!
윈스턴 솔저 진짜 빼, 윈스턴 솔저 그냥 말티킬 돼, 저거.
이제 괜찮을 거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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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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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나.
아, 제발, 제발, 제발.
거점 밟고 있거든요, 계속.
솔저, 솔저 이 층! 솔저 이 층!
리퍼 피!
솔저 하나 이 층, 솔저 하나 이 층!
아나 보는 중, 아나 피!
아, 제발, 제발! 제발!
못 비벼요, 이제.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아, 죄송합니다, 형님. 저쪽 나노 리퍼에서,
아니, 아니, 아니. 아, 까비, 아우, 까비, 까비.
아, 나노, 나노 죽음의 꽃에다가 비트 받아가지고 <laughs> 할 수가 없었어요, 방금.
이거 그냥 저거 저쪽 무시하고 솔저를 잡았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솔저 너무 프리했어.
그러니까. 아, 까비, 까비.
무슨
아, 아, 다 이긴 건데.
아, 진짜 힘들다, 이면.
이거를 다 이긴 것 같아!
아깝다.
<laughs> 이걸 다 이긴 것 같아.
승부라니. 아, 이제 일 번 지렸는데.
두 명 동시 처치, 세 명 동시 처치, 네 명 동시 처치.
아, 까비, 까비.